백훈종의 전지적 비트코인 시점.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10분만 비트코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는 내용을 가져왔는데요. 거품과 비이성, 우리가 투자를 함에 있어서 잊어버리면 안 되는 중요한 두 단어입니다. 거품, 비이성. 뭐 이제 둘 다 연관이 있죠. 비이성이 결국 쌓이다 보면 거품이 되고, 거품이 쌓이다 보면 비이성이 찾아오고, 이렇게 되는 건데, 그 뒤에 결과는 언제나 parabolic한 무브. 우리나라 말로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기하급수적인 어떤 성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일직선으로 오르는 거 말고 이렇게 J커브를 그리는 거, 그거를 parabolic한 무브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게 비트코인에도 이번에도 찾아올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얘기를 하는 전문가들은 아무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parabolic한 무브가 저는 나올 것 같다. 그럼 왜 그런 것 같냐? 이번에도 어떻게 이렇게 parabolic move가 나올 것 같은지 제 어떤 의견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1989년에 예일대학교 로버트 실러 교수님이란 분이 있어요. 실러 지수라는 걸로 굉장히 유명한 분이죠. 이 로버트 실러 교수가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바로 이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앞으로 6개월 안에 미국에서 1929년 그리고 1987년 이 사이에 있었던 것과 같은 대규모 주식시장 붕괴가 하루 안에 일어날 주식시장 붕괴를 말하는 겁니다. 하루 만에 20% 30% 떨어지는 그런 엄청난 붕괴. 이게 얼마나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느냐? 다른 나라에서 발생한 붕괴가 미국으로 확산되는 경우까지 다 포함해서 어떻게 될 것 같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사람들한테. 그래서 0%라고 답하면은 그런 일은 없을 거다. 향후 6개월 안에 하루 만에 막 주가 지수가 20, 30% 빠지는 일 같은 건 없을 거다라는 의미고, 100%라고 답하면은 반드시 발생한다, 이런 의미예요. 이해하셨죠? 어떻게 결과가 나왔을 것 같으신가요, 여러분? 한번 혼자 몇 퍼센트 정도 생각하는지 생각을 해보시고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는 이렇습니다. 이 차트는 다른 분이 만드신 차트긴 한데 결과가 이렇게 나오죠. 1999년, 2000년, 2005년, 2010년, 2015년, 20년, 25년 이렇게 쭉 개인 투자자와 그 다음에 기관 투자자들이 요 연도 다음 6개월 안에 하루짜리 큰 폭락이 발생할 가능성을 몇 퍼센트로 생각하는지가 여기 나오는 겁니다. 몇 가지 이제 포인트를 우리가 얘기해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 포인트, 거의 대부분 평균적으로 20% 수준에서 이렇게 움직인다는 걸 알 수가 있죠. 평균적으로 봤을 때 한 20% 언저리에서 내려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근데 실제로 이 기간 동안 하루짜리 폭락이 발생한 기간은 6개월 안에 하루짜리 큰 폭락이 발생한 날은 1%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큰 거품이 쌓였다가 한 번에 무너지는, 하루 안에 무너지는 그런 일은 잘 발생하지 않아요. 그래서 실제로는 6개월 안에 폭락이 발생하는 날은 1%밖에 안 되는데 사람들은 대부분 한 20% 정도는 발생한다라고 본다는 겁니다. 두 번째 포인트, 개인 투자자들과 기관 투자자들이 거의 비슷하게 생각한다는 거죠. 물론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개인 투자자들이 조금 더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고 기관 투자자들은 그보단 덜하긴 하지만 둘 다 똑같이 틀린다라는 겁니다. 그게 이제 두 번째 포인트죠.
자, 세 번째 포인트는 뭘까요, 여러분? 한번 또 퀴즈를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 보이시나요? 참고로 이 회색깔 칠한 부분과 연관이 있습니다. Recession이라고 되어 있죠? 경기 침체라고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2000년 초반 닷컴 버블 때, 그 다음에 2008년 뉴욕발 금융위기 때, 2020년 코로나 때 이렇게 회색깔 칠해져 있는 거죠. 자, 보면 세 번째 포인트는 이겁니다. 위기가 일어나기 바로 전에는 굉장히 낮게 머물러 있던 폭락 예측치가 위기가 발생하자 갑자기 급등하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2020년에도 그 전에는 굉장히 낮게 머물러 있던 게 위기가 발생하니까 높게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기관 투자자건 개인 투자자건 투자자 종류를 따지지 않고 굉장히 예측에 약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예측에 약하다. 이 사람의 sentiment라는 건 forecast가 아닙니다. 예상을 하는 게 아니고요. Postcast. 그러니까 어떤 일이 발생한 뒤에 그것을 나의 감정으로 담아내는 게 더 많이 일어나는 일이다 라는 거를 볼 수가 있는 거죠. 사람들은 향후 5년 안에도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몰라요. 몰라요. 모르다가 일이 터지고 나서야, 그때서야 아, 향후 6개월 뒤에 큰 폭락이 한 번 더 올 것 같아요 라고 아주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그 전까지는 아무렇지도 않다가 일이 터지고 나야 그 다음에야 부정적인 인식이 확산되고 그러면서 6개월 뒤로 비관하게 되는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우리 투자자들, 우리도 마찬가지고 나도 포함해서. 그래서 인간의 감정이라는 거는 함부로 믿을 만할 게 못 돼요. 감정을 믿을 게 못 되니까 인간이 내리는 여러 가지 의사결정들, 그죠? 그게 아무리 data driven이라 하더라도, 그게 아무리 믿음직한 어떤 굉장히 유명한 교수님이나 아니면 전문가가 하는 말이라 하더라도 반드시 감정에 휘둘립니다. 그리고 그 감정이라는 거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 분위기를 형성하는 거에 큰 영향을 받거든요. 그래서 분위기가 괜찮으면은 기관이건 개인이건 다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분위기가 나빠지면 나도 이제 분위기가 나빠지니까 앞으로를 비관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에요. 이 예일대 로버트 실러 교수님의 설문조사 결과에 따라서. 자, 근데 제가 지금 비트코인 시장을 바라볼 때 제가 느끼는 거는 너무 고요하다예요. 아무도 거품이라고 볼 만한 그런 현상을 저한테 이렇게 느끼게 해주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영화 마진콜에 보면은 그 처음 그 회사가 이제 MBS가 대규모 부실 사태로 이어질 거다라는 거를 어떤 젊은 애널리스트가 알아내서 새벽에 열리는 중역회의에서 회장한테 얘기를 하는 씬이 있죠. 그러자 그 회장, 이름이 존입니다. 극중 이름이. 그 회장이 창가에 딱 서더니 나는 지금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다. Just silence. 이러면서 내일 당장 우리가 가지고 있는 MBS를 다 팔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도 모른다. 우리가 지금 가장 먼저 알아낸 거다. 그러니까 빨리 이 소문이 새어나가기 전에 다 팔아버리자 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처럼 저도 지금 고요, silence 이거밖에 안 느껴집니다. 정말 비트코인에는 거품이 쌓이고 있느냐? 아니다. 이걸 볼까요? 이 Fear and Greed Index 여러분들 너무나도 익숙하시죠? 공포지수, 비트코인 공포지수인데 지금 공포지수가 여기 오른쪽 끝에 보시면 굉장히 이 피어 구간에 머물러 있어요. 오랫동안. 그죠? 7월달 이후로 계속해서 공포 구간에 머물러 있거든요.
근데 과거 사이클을 보면 이렇게 공포 기간이 한동안 이어지다가 바로 환희 구간으로 넘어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공포 구간이 이렇게 이어지다가 상승으로 이어지고요. 참고로 이 선은 초록 색깔과 노란 색깔, 오렌지 색깔을 오가는 이 선은 비트코인 가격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이 저점에 머물러 있을 때 피어 지수, 공포 지수가 이제 공포 구간으로 접어들고요. 이게 이어지다가 가격이 올라가요, 항상. 그죠? 이 점선친 부분 보면은 다 공포 구간입니다. 공포 구간이 지난 다음에는 항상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냥 큰 상승도 아니죠. 엄청난 상승이 나오죠. 여기서도 이렇게 우, 여기서도 크게 오르고 크게 오르고. 자, 그러니까 인간의 심리라는 거는 반드시 오랫동안 공포라는 것에 갇혀 있다가 한 번 터지면은 큰 환희로 이어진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큰 환희가 거품으로 이어지고 비이성과 거품을 찾아들고 parabolic한 무브가 나오죠. 여기 보시면은 뭐 가격 상승률이 엄청나잖아요. 그 다음에 폭락이 찾아오고 항상 이런 사이클을 거친다, 이런 단계를 거친다라는 거를 이거를 봐도 알 수가 있고요. 자, 지난 사이클들과 또 비교를 해보면 비트코인 변동성 사이클입니다. 비트코인의 open interest, 그러니까 선물과 옵션 시장에 쌓이고 있는 open interest, 파생 상품의 미결제 약정 규모를 나타내는 거죠. 이 까만색 선은 비트코인 가격이고요. 비트코인 가격과 겹쳐져 있는 이 색깔 칠해져 있는 게 비트피넥스 거래소, OKX 거래소, 비트맥스 거래소, 바이비트 거래소, 바이낸스 거래소, 요 역외 거래소들의 파생상품 시장 규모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규모. 그러니까 파생상품 시장 규모가 늘어난다는 거는 현물 시장의 변동성이 줄어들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현물 시장이 안정기에 접어들어 있을 때 지금같이 현물 가격 잘 못 가고 변동성도 낮고 거래량도 낮고 유동성도 낮아요. 자, 그러면 투자자들이 이제 재미가 없잖아요. 수익을 거둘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더 높은 변동성을 가지고 있는 다른 시장으로 옮겨갑니다. 그게 가장 대표적으로 나타나는 곳이 바로 파생상품 시장이에요. 그래서 파생상품 시장 규모가 이렇게 커진다는 거는 지금 오른쪽 끝에 점선 따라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그만큼 비트코인 가격 사이클이 안정기에 접어들고 있다는 거고요. 자, 그러면 안정기에 접어든 이 시장 때문에 파생상품 시장에 레버리지를 확대돼서 넘어가는 자금이 많아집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open interest 미결제 약정이 커지는 거고요. 그러면서 레버리지가 쌓이는 거죠. 레버리지는 부채죠, 여러분. 빚. 그러니까 레버리지가 확대되면서 한번 가격 상승이 크게 오고 그 다음에 레버리지가 터지면서 이제 급락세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 차트를 이렇게 쭉 따라가면서 보면은 이렇게 파생상품 시장 규모가 커질 때 그 뒤에 따라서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고 이렇게 오르고 오르고 이렇게 해서 따라 오르고, 지금도 규모가 커지면서 가격은 내려가겠지만 좀 이따 이제 올라갈 거고, 그러다가 비트코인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을 때 레버리지가 터지면서 다시 한번 폭락이 오고, 이런 사이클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파생상품 시장을 보면은 구조적으로 레버리지 확대와 함께 커지고 있기 때문에 한번 비트코인 가격이 또 크게 오를 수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기관 투자자들도 군중심리에 흔들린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이 ETF 유입과 유출을 보면은 우리가 그걸 제대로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 로버트 실러 교수의 설문조사 결과에서도 나왔듯이 이 기관 투자자들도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똑같이 이 sentiment에 흔들린다. 그래서 6개월 뒤로 굉장히 비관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기관 투자자들이 이번 비트코인 사이클의 주역이에요. 그죠? 기업과 기관 투자자들이, 개인들은 아직 관심이 없는데 기관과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많이 사다 보니까 이 비트코인 가격이 폭발적으로 오르는 게 많이 없고 구조적으로 오른다, 그리고 횡보한다 라는 이제 사람들이 불만 약간 비슷한 그런 분석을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자꾸 까먹으면 안 되는 게 기관도 결국 사람이 운영하는 거예요. 기업도 사람이 운영하는 거고. 그래서 당연히 sentiment에 흔들립니다. 다만 좀 더 이성적인 판단을 할 뿐이죠. 내 돈뿐만이 아니라 고객들도 돈이 여기 들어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성적인 판단을 할 뿐이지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결국 군중심리에 휘둘립니다. 그래서 ETF의 유입과 유출을 보면 이렇게 ETF에서 유출이 발생할 때를 보세요. 왼쪽 끝에 지금 동그라미 치고 있는 부분 보면은 유출이 크게 발생할 때는 이미 가격이 떨어지고 난 뒤에요. 가격이 빠지기 시작할 때부터 유출이 되지는 않습니다. 물론 여기 이제 장대 음봉이 하나 있긴 하지만 본격적으로 이렇게 크게 빠지는 건 언제예요? 가격이 한참 내려가고 난 뒤죠. 그리고 여기서도 보면은 가격이 떨어지고 나서 유출이 시작되는 겁니다. 여기서도 보면은 가격이 떨어지고 나서야 그때부터 유출이 시작되고요. 본격적인. 항상 이게 반복됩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뭐예요? ETF에서 유출이 크게 발생한 뒤에는 언제나 급등이 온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죠. 그죠? 왜냐하면 가격이 이미 빠지고 난 뒤에 유출이 찾아오니까 가격이 충분히 다 빠지고 나면은 이제 유출이 끝나고 그러면서 이제 급등이 찾아오는 게 또 이어지거든요. 여기서도 보면은 2025년 5월달, 4월달 지나고 5월달, 6월달 넘어가면서 유출세가 끝나고 가격이 이미 오르기 시작하자 그 다음에 유입이 본격적으로 들어오죠. 자, 이렇게 기관 투자자도 따라갑니다, 결국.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스마트머니라고 해서 기관 투자자들은 스마트머니다. 그러니까 미리 가격 움직임을 알아채고 미리 선제적으로 움직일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지 말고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보다는 약간 빠를 수 있지만 결국 가격이 움직이는 거고, 결국 그 말은 뭐냐? 군중 심리의 영향을 받아서 움직인다. 후행적으로 움직인다. forecast가 아니라 postcast라는 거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근데 지금 이제 기관들의 유출이 그동안 굉장히 컸어요. 가격 떨어질 때. 그러니까 이 유출세가 어느 정도 잦아들고 지금 유입으로 전환되고 있죠. 이 말은 가격 상승이 한번 크게 또 올 수 있다라는 거를 지금 볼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지금 2.5조 달러짜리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덩치가 과거 대비해서 많이 커졌어요. 그래서 이 큰 자산을 움직이려면 더 많은 자금이 들어와야 한다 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똑같이 1조 달러가 들어와도 옛날에 덩치가 1조 달러짜리였을 때는 가격이 2배 올랐다면 이제는 2.5조 달러짜리 자산이니까 2배씩 안 오르고 뭐 50% 오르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일견 말이 돼요.
일견 말이 되는데 우리가 여기서 간과하고 있는 게 있어요. 바로 long-term holder, 비트코인을 전혀 팔지 않고 움직이지 않고 계속 가지고 있는 이 long-term holder들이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의 수량이 몇 개가 되느냐, 이거를 같이 얘기를 해야 됩니다. 77%의 지금 비트코인이 long-term holder들한테 보유되고 있어요. 즉 1년 이상 비트코인이 움직이지 않고 그냥 지갑 안에 파킹되어 있는 게 무려 전체 유통량이 77%나 된다고요. 지금 이렇게 하늘색으로 칠한 부분, 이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2024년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게 바로 long-term holder 보유량이 늘어나는 거거든요. 그 말은 그만큼 illiquid, 유동성이 없는 비유동적인 비트코인의 수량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고, 돈이 들어오면 그러면은 묶여있는 자금은 우리 논외로 해야죠. 어차피 유통되는 게 아니니까. 그러면 지금 유통되고 있는 것만 보면은 전체 비트코인 발행량이 한 25% 된다는 거 아니에요? 대충 long-term holder 보유량이 75%라고 보면 계산하기 쉽게 25%만 유동성이 있는 거고, 그게 가격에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처럼 1조 달러가 들어오면 2.5조 달러짜리니까 가격이 덜 움직인다 얘기할 수 없고, 1조 달러의 25%인 2,500억 달러가 1조 달러의 영향을 받는다라고 봐야 돼요, 가격에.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그래서 그거를 money multiplier라고 합니다. 4배의 현재 비트코인은 money multiplier 효과가 있는 거예요. 25%만 가격에 영향을 받으니까 100%가 되려면 4배 해야죠. 그래서 4배 multiplier, 즉 비트코인 가격은 지금 만약에 큰 자금이 쏟아져 들어오면 4배 multiplier 효과로 크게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이 얘기를 같이 해야 됩니다. 그냥 단순히 2.5조 달러짜리라고 해서 2.5조 달러가 들어오면 이제 덜 움직인다, 옛날 대비해서. 그렇게 얘기할 수 없다. 이게 만약에 떨어지면은 이제 그렇게 되겠죠. 예, long-term holder가 아니라 short-term holder 위주 시장이 되고, 뭐 long-term holder 보유량이 50%, 40%, 30% 이렇게 내려가서 다 이제 long-term holder들도 비트코인을 유통시키고 있고, 그래서 전체 유통량에 시장에서 유통되는 비중이 40%, 50%, 60% 이렇게 올라가면, 예, 그러면 이제 money multiplier 효과가 내려오고 들어오는 자금을 쪽쪽 그냥 가격이 가져가면서 이제 평탄해지겠죠. 근데 지금은 illiquid한 비유동적인 비트코인의 비중이 유동적인 비트코인 비중보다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parabolic한 무브가 나올 수 있는 구간이에요. 수요만 터진다면 이전과 같은 큰 비트코인에 대한 비트코인 시장으로 들어오는 자금의 유동성이 커지기만 한다면 parabolic한 무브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자, 마지막으로 프랙탈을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프랙탈이 뭐냐면 예전에 있었던 기울기를 그대로 대입해가지고 현재의 가격을 한번 예측해보는 그런 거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프랙탈 현상 뭔지 아시죠, 여러분? 뭐 예를 들어서 나무를 잘라도 그 나무가 똑같이 자라는 거나 마찬가지. 그러니까 어떤 과거의 관습이 그대로 현재에도 그대로 적용되어서 똑같은 일이 발생하는 거. 대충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이제 비트코인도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프랙탈 현상이라는 게 비트코인 가격에 굉장히 과거 데이터를 봤을 때 많이 일어나는 현상이라서 4년 주기 사이클이 바로 그거잖아요.
희한하게 4년 주기 사이클을 이렇게 비슷한 흐름으로 가져가고 있는데, 뭐 이번 사이클은 예전같이 이제 진작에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지는 않고 있지만, 그래도 남은 3개월, 이제 올해가 10, 11, 12, 12, 한 대략 4개월 정도 남았는데, 올해가 다 가기 전에 남은 4개월에 비트코인 가격 움직임을 과거 세 번의 사이클들의 이 가격 움직임을 적용해가지고 한번 그려보면 이런 움직임이 나온다는 겁니다. 오렌지색, 노란색, 그 다음에 빨간색, 이렇게 그린색, 이렇게 비슷한 움직임으로 가는 걸 볼 수가 있죠. 이제 시기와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자, 그래서 100일간 60에서 100% 정도 상승을 언제나 이 4년 주기 사이클의 마지막 해에 마지막 100일 동안 비트코인 가격이 언제나 반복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60에서 100%, 뭐 굉장히 큰 격차이긴 하지만 어쨌든 60%도 오르고 80%도 오르고 100%도 오르고 그랬어요. 지난 4번의 사이클에서. 그러면 그거를 똑같이 적용해보면 비트코인이 올해 연말까지 가는 그 4개월 남은 기간 동안도 적어도 18만 불은 될 수 있고요. 최대 22만 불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게 나오는 거예요. 올해 남은 기간만 얘기를 했을 때 그런 겁니다. 근데 올해 넘어가면은 이제 여기서 더 오를 수도 있고, 그때 당시에 거시경제 상황이 어떠냐에 따라서 또 굉장히 많이 다르겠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단순히 과거 패턴을 적용을 해봤을 때 프랙탈 현상이 가리키는 비트코인 올해 연말은 22만 불도 가능하다. 그럼 지금 현재 10만 불, 11만 불이니까 두 배잖아요, 두 배. 지금 그래서 이 상태에서 두 배 갑자기 훅 오르면은 parabolic한 무브는 맞잖아요. 그죠? 비트코인 가격이 parabolic한 무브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저는 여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몇 가지 비트코인의 on-chain 지표, 또 그 다음에 과거 데이터, 차트 이런 것들을 가지고 아직도 parabolic한 무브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는데, 이 모든 것의 기저에는 언제나 이 인간 심리라는 게 전제가 깔려 있다라는 거, 그걸 기억을 해주세요. 그래서 옛날에 로버트 실러 교수님이 설문조사한 것처럼 개인이건 기관이건 예측을 하는데 굉장히 취약하다. 틀린다. forecast가 아니라 postcast라고 보는 게 맞다. 따라간다라는 거죠. 어떤 가격 움직임을 예측한다기보다는 가격 움직임을 따라서 심리가 바뀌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보는 비트코인 이게 굉장히 조용하고 고요하고 아무도 사실 비트코인의 큰 parabolic한 가격 상승을 예측하지 않고 있는 이런 상황이 저에게는 오히려 굉장히 기회로 느껴집니다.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을 때 제 채널을 보시는 백시 여러분들과 저는 한번 좀 긍정적인 미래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지금이 기회일 수 있겠다 하고 저점 매수를 하고, 이제 앞으로 4개월 동안 어쩌면 나올 수도 있는 이 급격한 parabolic한 상승, 급등을 한번 신나게 서핑을 하듯이 라이드를 해보면 어떨까, 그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도 재밌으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